그 예레미야 이십삼 장 오 절 육 절을 새번역 성경으로 보면 이 주님이 이제 여호와 하나님께서 아까 사망을 패하시고, 그죠? 승리하시면서 이는 하나님이시라 여호와시라 막 이렇게 드러내실 날이 온다 했죠. 근데 어떤 분이 오신다고 예언이 돼 있는 거예요. 그게 이 땅에 예수님이 나신 사건이란 말이에요. 이게 성육신. 하나님께서 이 땅 가운데 오시기로 한 그날이란 말이에요. 내가 다윗에게서 의로운 가지가 하나 돋아나게 할 그날이 오고 있다. 나 주의 말이다. 그는 왕이 되어 슬기롭게 통치하면서 세상에 공평과 정의를 실현할 것이다. 그때가 오면 유다가 구원을 받을 것이며 이스라엘이 안전한 거처가 될 것이다. 사람들이 그 이름을 주님은 우리의 구원이시다 라고 부를 것이다. 아멘. 아까 예수님의 이름이 뭐라고 했어요? 여호와는 구원이시다. 방금 여기가 말이에요. 주님이란 말이 여호와 하나님이세요. 여호와는 우리의 구원이시다라고 부를 것이다. 아멘. 우리 예수님을 부르고 있잖아요. 이런 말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기에 보면은 이 한 가지로 온다는 말로 해서 왕까지 가죠, 여기가. 그러니까 이스라엘 민족이 왕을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지금. 왕을. 근데 예수님이 왕으로 올 줄 알았는데 메시아로 엄청난 왕으로 힘 있는 군주로 오실 줄 알았는데 여러분 다 알듯이 예수님은 마구간에서 구유에서 태어나셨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해를 못 해버린 거예요, 이게. 왜요? 왕으로 오셔야 되는데. 그래서 그들이 이해를 못하고 지금도 넘어져 있는 이유가 초림과 재림을 구분을 못하는 데 있는 거예요. 구분을 못해. 지금 초림이라는 사건이 오셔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시는 이 사건이 성경에 예언돼 있고 그것을 주님께서 사망을 패하시고 먼저 이루시고 나를 보고 믿어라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그것을 이스라엘 민족은 모르고 눈을 가려버렸고 하나님께서 우리들이 하나님과 전혀 상관도 없던 우리들이 그것을 보게 되셨다 이 말이에요. 이방인에게 구원이 넘어왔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방인들이 더 예수님을 믿고 막 찬양하잖아요. 그 이유가 이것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러면 이스라엘 민족은 어떻게 구원받아요? 여기 말 그대로 왕으로 오시는 거예요. 또 주님 오시는 그 장면이 어떻게 돼요? 만왕의 왕, 만주의 주로 오시는 거예요. 이 땅 가운데. 지금 예수님은 나의 주 나의 하나님이세요. 만왕의 왕이에요. 그분이 오시잖아요. 부활체를 입고 있어요. 초림 때는 동정녀 마리아에게 처녀에게서 태어난다니까? 사람으로? 이 차이를 잘 봐봐요. 그러니까 초림은 유대인들이 봤을 때 도저히 이건 이해가 안 가는 거예요. 이것은. 근데 재림 때는 이해가 가겠죠. <laughs> 왜냐면은 만왕의 만주의 주로 백마 타고 이 땅 가운데 오셔버리는데 그때 다 믿는 거예요, 그들은. 그러면서 이분이 여호와시구나 하면서 믿는 거예요. 신기하게. 스가랴서에 보면 그렇게 나와요. 십이 장에 그들이 찌른 나를 보고 다들 회개한단 말이에요. 아들을 보고 통곡한 것처럼 한다고 이 말이에요. 다 통곡한단 말이에요. 근데 우리는 이미 그걸 다 알고 통곡하고 회개하고 돌아서서 주님과 함께하고 있잖아요. 이게 얼마나 큰 축복입니까? 이게 교회라는 거예요. 교회가 받는 축복이에요. 교회가 먼저 이걸 다 알고 있어 지금. 그죠? 놀라운 일이 우리 가운데 벌어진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면 이 왕은 언제 되냐? 아까 말씀드린 천년 왕국의 왕이신 거예요. 메시아 왕국이 펼쳐지는 거예요. 다윗의 왕좌에 예수님이 앉는 거예요. 생각을 해봐요. 이 땅 가운데 우리가 지금 나의 주 나의 하나님이라고 부르고 있는데, 지금 부활체를 입고 하늘 보좌에 앉아 계시는데 그분께서 이 땅 가운데 오셔. 그래가지고 저 이스라엘 땅에 이스라엘 땅에 다윗의 왕좌에 앉는 거예요. 이루어질 것 같아요? 반드시 이루어진단 말이에요. 반드시. 그것이 이 전 세계가 볼 것입니다.